친구들 안녕! 사이언스데이의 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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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쏭이에요. 와, 이게 뭐지? 친구들, 지금 친구한테 그림을 선물 받았어요. 어? 근데 이게 무슨 그림이지? 여기 편지가 있네요. 쏭이야, 볼록한 거울을 만들어서 그림을 비춰봐. 어? 볼록한 거울에 그림을 비춰보라고? 이 그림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자, 한번 알아보러 출발!
쏭쏭쏭 쏭이와 함께하는 사이언스데이.
쏭이 언니는 이 그림의 비밀을 알아낼 거예요. 이 그림 위에 이런 편편한 거울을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어? 어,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 거울을 동그랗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거울을 말아서 동그란 거울을 만들어 볼게요. 짜잔! 이렇게 동그란 원통 거울을 만들었어요. 이 그림을 거울에 비춰보면 어떻게 보일까요? 자, 헉! 우와! 친구들, 무슨 그림인지 알겠나요? 예쁜 꽃이에요. 헉, 우와! 왜 원통 거울에는 그림이 다르게 비칠까요? 바로 거울이 반사하는 빛의 넓이 때문이에요. 원통 거울은 볼록해서 빛이 넓게 반사하기 때문에 퍼져 있는 그림을 작게 보여줘요. 빛의 반사. 빛이 물체를 만나서 튕겨져 나가는 현상이에요. 볼록한 거울은 빛을 넓게 반사해서 원래의 모습보다 그림이 작게 보여요. 볼록한 거울에서 일어나는 빛의 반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친구들, 그리고 자동차 옆에 있는 거울을 본 적이 있나요? 이 거울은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서 뒤에 있는 모습을 더 넓게 보여준대요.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가 뒤를 잘 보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해요. 친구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모두 다 안녕!